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 박하경 작가입니다. 경기 광주문인협회 윤리위원장님을 맡아주셨던 고 이병구 시인님의 일주기를 맞아 추모의 시로 영전에서 낭송하며 작별했던 월영 이순옥 시인의 에덴을 꿈꾸며를 기념비적인 낭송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마음이 울컥거리며 2년 전에 출간되어 나온 크리스티앙 보뱅의 그리움의 정원에서란 책과 겹쳐져서 이병구 시인님에 대한 그리움이 더욱 짙게 채색이 됩니다. 너무나도 그리움의 채색 안으로 침잠하다가 그리움의 정원에서 줄거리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마치 광주 문협 회원들 모두가 이병구 시인님과 작별하면서 그리움의 생채기를 앓고 있지 않으실까 싶어서 일주기를 추모하며 그리움을 녹여보려 합니다. 그리움의 정원에서는 프랑스가 사랑하는 시인이자 에세이스트인 크리스티앙 보뱅이 사랑하는 여인을 잃고 그녀에 대한 그리움으로 가꾼 작은 글의 정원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구절절 사랑하는 이를 그리워하는 작업이라고 할까요? 아름답습니다. 참 거룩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8페이지에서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과 마찬가지로 죽음 또한 자신만의 간주곡과 계절을 지니고 성장해간다. 오늘 우리는 봄의 문턱에 있다. 내일이면 라일락과 벚꽃이 축제를 벌일 것이다. 지슬렌, 너를 보기 위해 네가 죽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하지만 나는 언제나 그 이전 그 앞에 있었다. 그러니 돌아간다는 건 적당한 단어가 아니다. 소나기를 맞으며 눈부시게 웃음 짓던 생기 가득한 너를 볼 수 있으리라. 그리운 너의 미소, 우리는 그리움 속에서 시들어가고 그 안에서 켜켜이 쌓이는 삶을 깨닫기도 한다. 32페이지. 나는 오늘 생각한다. 내 죽음이, 너의 죽음이 누구나 겪는 본질적이면서도 자비로운 불운으로 나를 다시 데려왔기에 나는 생각한다. 책의 저자들 역시 아무리 근엄하고 수많은 생각을 했던 그들이라도 부지불식간에 이 비참함을 알았을 거라고. 그러니 가장 자신만만하고 가장 똑똑한 사람들조차 순진하고 어리석은 본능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 그 본능이란 고칠 수 없는 것을 고치기 위해 글을 쓰는 것이다 라고요.
하여 오늘 하루만은 사랑을 가르쳐 주셨고 관계의 상호작용 속에서 정의를 가르쳐 주셨던 고 이병구 시인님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져보면서 월영 이순옥 시인이 떠나시던 길목에 뿌려드렸던 추모의 시 에덴을 꿈꾸며 길을 먼저 가신 시인님께 바쳐드립니다. 선생님, 천국에서 평안하시죠? <laughs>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선생님 그리워하는 거 보시면서 좋아 죽으시죠? 역시 하경이구나 하시는 거 맞죠? 역시 월영 시인이구나. 내가 신뢰할 만했고 사랑할 만했구나 하시죠? 저희들에게 그리움이 되어주신 선생님께 바칩니다. 에덴을 꿈꾸며 고 이병구 시인님에게 바칩니다. 월영 이순옥. 금봉산 자락, 자연석 붕어가 미끼를 물고 거북이가 집으로 들고 겨울에도 돌메뚜기를 춤추게 하는 땅에 그림을 만드는 시인. 철쭉이 모란이 필 무렵 차 한잔 하자며 원두막에서 우리를 기다리곤 하였던 서예가는 두물머리를, 화가는 남한강을, 음악가는 색소폰에 북한강을 낚는다지만 밤나무 아래 살구나무 아래 가만히 귀 기울여야 피는 작은 꽃들과 낮엔 강바람 밤엔 산바람을 벗삼아 흙냄새 풀냄새 땀냄새에 녹아든 삶터 언저리에 금봉산 위에 걸린 운무, 오늘 화가의 마지막 그림에 화룡 점정을 찍는다. 2022년 5월 30일.